예, 보도자료는 이미 다 보셨겠습니다만은 워낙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와서 우리 기자분들께 직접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것이 옳겠다 싶어서 오전에 오려고 했는데 오늘 간부회의가 있어서 부득이 2시에 왔습니다. 보도자료 다 보셨겠습니다만은 지금부터 신공항 SPC 구성을 위한 민간 참여자 공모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 5일 마감한 결과 총 47개 건설사가 참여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시공능력평가 22 이내의 대형 건설사 10곳을 포함하여 시평 100위 내 건설사 16개사가 참여를 하였습니다. 건설사들의 이런 뜨거운 관심과 참여는 본 사업에 대한 사업성이 객관적으로 증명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동안 우리 대구시가 사업성을 보강하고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해서 추진해왔던 일련의 정책들이 시장에서 효과적으로 작동한 결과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공항 사업을 위한 모든 퍼즐의 조각들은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퍼즐을 맞추는 일만 남았습니다. 구부능선을 넘었습니다. 신공항 개항까지 저희 대구시 공무원들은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공모 참여 결과에 대한 브리핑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부분은 우리 기자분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체 이름은 하나도 안 밝힐 예정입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공보관실 통해서도 우리 기자분들 요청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참여한 대다수 기업들이 이 사업이 워낙에 규모가 크기 때문에 참여 여부 자체가 기업의 중요한 경영 계획이자 경영 전략에 해당되기 때문에 비공개로 해달라는 요청이 공통적으로 다 있었습니다. 저희는 상호 신뢰의 원칙에 따라서 기업들의 요청을 수용하는 것이 맞겠다 판단해서 어떤 회사가 참여했는지 참여하지 않았는지 개별 사명을 밝히지 못하는 부분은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기업들의 입장을 고려하셔서 양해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 근데 그 도시공사를 통해서 아마 업체들의 이 명단이
네. 네.
L사부터 시작해서 다 나왔는데 이걸 꼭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뭐 영광이지 않을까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희가 판단한 사항이 아니고 저희로서는 기업의 요청 사항을 상호 신뢰 원칙에 따라서 수용해 주는 것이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오히려?
네.
그리고 대구 경북에서는 31개인데 서울이나 경기에서는 10개밖에 안 되거든요. 이걸 과연 어떻게
본점 소재지가 그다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본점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지금 중요한 것은 시평 능력 상위 20개사 중에 10개사가 참여했다라는 부분, 또 상위 100개사 중에 16개사가 참여했다라는 부분이 중요하지, 본점 소재지가 어느 지역에 있는 것이 과연 지금 이 사업에 고려할 만한 요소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현재 의향서 제출하지 않은 대형 건설사 중에 내부 논의 중인 기업들도 있다고 하셨는데 추가적으로 참여가 예상되는 기업은 현재 몇 곳 정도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참여 의향서를 받는 과정에서 여러 기업들이 워낙 이 사업의 규모가 크다 보니까 참여 의향서를 제출하는 데 대해서도 임원회의를 거쳐서 CEO 방침을 받아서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부 과정들이 아직 진행 중인 기업들이 최소한 서너 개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공모 지침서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만은 최종적으로 컨소시엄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참여 의향서를 제출한 기업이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으면은 지금 단계에서 의향서를 제출하지 않았더라도 최종 컨소시엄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추가적인 논의가 온다 해도 얼마든지 참여 여부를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시공능력 평가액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간단하게 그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가요?
네. 네. 저희가 건설사를 평가할 때 시공능력 평가액이라는 것은 건설산업기본법에 따라서 국토교통부가 매년 7월에 정식으로 고시를 합니다. 이 시공능력 평가액이라는 것은 최근 3년간의 건설사의 공사 실적 평균액, 또 각 회사의 재무 상태, 기술 능력, 대외 신용도 같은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국토부가 발표를 하는데, 쉽게 설명드리면은 단일 회사가 단일 공사를 수주할 수 있는 최고 능력이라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시평 1위가 삼성물산인데 20조가 조금 넘죠. 그 말은 삼성물산은 20조 공사까지는 단일 회사의 능력만으로 수주하고 시공할 수 있다라는 것이 시공능력 평가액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중에 어떤 컨소시엄이 어떤 회사가 참여하든 간에 저희 이 사업이 신공항 건설이 11조 5천억이고 종전부지 개발이 4조 1천억입니다. 두 개만 해도 15조 6천억이기 때문에 최소한 컨소시엄에 참여한 건설사들의 시평이 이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민 기자님 설명 됐습니까? 예.
이게 지금 이게 참여한 47개가 이제 우리 그 전체 그 시평 규모를 봤을 때 우리 신공항 사업을 총 이 47개만 해도 충분히 사업을 할 수 있는 규모인가요?
네.
이렇게 판단하시면.
시평 22 이내에 10개 기업이 참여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10개 기업만 하더라도 한 2배 정도는 가능한 범위가 될 겁니다. 지금 예를 들면은 시평 22 이내의 기업이면은 시평이 한 5조 정도 될까요? 22 기업이면? 네, 충분합니다.
선생님, 그러고 얼마 전에 일부 언론들하고 인터뷰할 때 SPC 미참여 업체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겠다고 했는데 요거는 조금 문제가 논란의 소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참여 업체에 대해서 인센티브 주는 거는 좋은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난주에 제가 상격청사에 출입하시는 지방지하고 잠시 티타임 한 부분 때문에 아마 기자실에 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라면은 이 자리에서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날 우리 상격청사 출입하는 기자분들하고 티타임에서 말씀드린 것은 첫 번째, 우리는 신공항 참여 기업 지원 조례를 이미 의회를 통과해서 제도적으로 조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조례 내용에 보면은 이 사업에 참여한 기업에 대해서는 적극 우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조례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 조례를 거꾸로 해석하면은 결국은 참여하지 않은 기업들은 향후 대구시가 발주하는 공공발주 사업에 대해서 참여가 어려울 수밖에 없지 않겠나, 그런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이거 종합하면 그 이제 공사하는 데는 아무 그 애로가 없다 이런 말씀인데, 그래도 그 빅3라든가 뭐 빅5가 됐든 이런 기업들이 들어오면 또 다른 또 투자 유치나 이런 것도 기대할 수도 있고 해서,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은 계속 가능한 겁니까?
네. 네. 빅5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하는 것은 저는 이 사업에 그다지 중요하다고 판단하지 않고요. 방금 말씀하신 투자 유치의 부분은 결국 종전부지에 얼마만큼 거대 자본을 투자 유치를 해서 빨리 분양을 해내는가의 문제, 또 후적지를 얼마만큼 세계적인 랜드마크로 만들어내는가의 문제입니다. 그 부분은 지금 구성하고 있는 신공항 건설 SPC와는 또 조금은 다르게 저희가 별도의 SI를 많이 유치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가령 후적지 안에 동남아를 대표할 수 있는 금융허브가 될 만한 100층 규모의 건물을 올린다. 그런 투자 주체는 이런 건설사들이 아니죠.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종전부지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하는 것은 SI 투자 유치에 아직 향후의 숙제가 남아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모 기간이 끝났는데 추가 공모를 받지 않습니까?
네. 추가 공모를 받는다는 의미로 설명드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공모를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허가를 해준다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컨소시엄에
참여 의향서를 제출한 기업이 하나라도 있으면은 의향서를 제출하지 어느 기업이 포함되더라도 그 컨소시엄은 유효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의향서를 제출하지 않은 기업이 컨소시엄 구성에 협의를 해서 의향서를 제출한 어떤 기업과라도 컨소시엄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문은 당연히 열려 있는 것입니다. 네.
요새 민간 컨소시엄은 어떤 형태로 구성이?
지금부터 해나가야 합니다. 출자 비율이라든지 어차피 출자 비율에 따라서 시공권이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출자 비율을 A사, B사, C사가 어떻게 나눌 것인가 하는 부분은 최종적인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는 시점까지 민간 참여자 또 금융사, 저희 공공 다 포함해서 출자 비율 같은 것들은 이제 구성해 나갈 것입니다.
한 개만 더, 저 공공시행자는 앞으로 어떻게 좀 구성을 하게 됩니까?
공공시행자는 이미 5곳이 정해져 있고 공공시행자들이 출자 비율을 어떻게 하실까는 할까는 지금 내부 논의 중인데 사실상 거의 뭐 가닥이 잡혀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아, 결정. 그건 언제까지? 그것도 6월.
최종적인 것은 다 해서 마지막 SPC 구성할 때 확정되겠지만은 공공은 사실상 출자 비율, 공공이 지금 51%는 내부적으로는 거의 다 완료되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을 이제 국방부에 신청하신다는데 하셨고, 그리고 이제 민간공항도 같이 이제 한꺼번에 하면은 국토부가 협의해 줄 수 있는 그건 어떻게 됩니까?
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민간공항 건설 부분은 2조 6천억은 이 사업과 별개로 국가재정사업으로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여객터미널이라든지 화물터미널 같은 부분들, 단일 공사 안에 기부대 양여 사업과 이 국가재정사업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공사 효율성을 위해서 국토부에서 우리 대구시의 국가재정사업 부분도 위임을 해주면은 사업의 효율성이 훨씬 좋겠다라고 제안을 했고, 국토부에서는 지금 민간공항에 대한 기본계획을 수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하겠다라고 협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연말까지 민간공항에 대한 기본계획이 완료될 텐데, 그 이전에 국토부와 저희 시가 저희가 위임받아서 동시 진행하는 것으로 잘 결론이 날 것입니다.
민간사업자 공고가 6월 24일까지로 이제 되어 있는데 47개 의향서 제출한 기업이 뭐 다 하는 건지 아니면 뭐 그 남은 이제 기간 동안 어떻게 진행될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지금부터 이제 저희가 말씀드린 지금 현재 공공기관과 되어 있는 실무협의체를 고도화해서 이제 확대해서 산업은행 PF 전문가, 또 대구은행 금융 전문가, 건설사 민간 전문가들을 포함해서 확대 운영할 것입니다. 그 안에서 출자 비율 같은 걸 결정할 텐데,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지금 가덕신공항이 이번 주에 5차 사업 설명을 하는데, 가덕신공항 같은 경우는 조달청의 입장을 보면은 10평 5천억 이상에만 참여 제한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47개사가 사업 참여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만은 그 중에 저희 기준에 심사에 하면은 여기에 포함될 수 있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큰 사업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10평 능력 1,000억이 안 되는 회사를 저희가 컨소시엄에 포함하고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SPC 구성 목표를 언제쯤으로 최종적으로 잡고 계세요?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는 거 있는데 상반기
예를 들어 지금 6월 24일까지, 이거는 왜냐하면 법정 공고 기한입니다. 민간참여 공고는 90일 이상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국가계약법이나 지방계약법에서 복수의 참여자가 없으면은 재공고를 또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사업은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복수의 컨소시엄이 들어온다는 건 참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최소한의 재공고도 필요할 것이다 보고, 그 이후에 법인 등기까지는 다소간 시간은 걸리지 않겠나. 뭐 적어도 9월 정도까지는 법인 등기까지는 저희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부수적으로 저희들이 이런 절차적인 행정 절차가 갖고 있는 시간들 때문에 저희가 절대 공기를 절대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 국방부의 사업승인 신청도 빨리 해서 연말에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 것이, 사업승인이 나야 토지 보상 절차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SPC 구성될 때까지 설계 용역 발주가 미루어지면은 절대 공기가 늘어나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추경에 설계를 위한 기초조사비를 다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설계를 하기 위한 분할 측량이라든지 지적조사 같은 것들을 미리 다 선행을 다 합니다.
그래서 SPC 설립이 마무리되고 하면은 아무런 절대 공개 훼손 없이 29년 완공을 위해서 지금 사전 절차들을 저희는 열심히 다 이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